써마지 시술을 받으면 즉각적으로 피부가 하얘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는 노화된 섬유 아세포가 피부의 멜라닌 색소 생성에 관여하는데 써마지 시술로 노화된 섬유 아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콜라겐을 재생해주기 때문입니다. 두 편의 연구 논문을 보시면 써마지 시술을 통한 콜라겐 재생이 흑자 기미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연구 문헌에 따르면 써마지 시술 6개월 후 모공이 38% 축소되었다고 합니다. 써마지를 시술하는 방법도 효과를 많이 좌우하는데요. 두세 패스 정도 얼굴 전체를 에너지 단계를 높게 하여 꼼꼼히 시술하여 피부 전체의 온도를 빠르게 올리고 이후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이 지는 방향과 반대로 이마는 수직으로 위로 방향을 잡아서 5패스에서 10패스 시술하고 특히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 위 부위는 좀 더 중첩하여 시술하고 이중턱이나 심술보 부위에도 5패스에서 10패스 정도 중첩하여 시술할 경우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